안녕하세요. 간자입니다. 저는 오랫동안 한일 비즈니스를 해왔는데요. 잘 되는 비즈니스도 문화의 차이 때문에 안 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의 문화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는 호렌소인데요. 호렌소는 일본말로 시금치거든요. 호는 보고, 렌은 연락, 소는 상담인데요. 일본 사람들은 신입사원 때 호렌소를 그렇게 가르쳐요. 모든 거 보고하고, 모든 거 연락하고, 모든 거 하기 전에 상담하고 이런 것을 시키거든요. 근데 한국은 일본에 비교하면은 보고라든가 연락라든가 상의 같은 건 잘 안 합니다. 이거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요. 일본과 비교했을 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보통 한국에 있는 일본 회사의 경영자들은 한국 사람은 호렌소, 그러니까 보고, 연락, 상담 잘 안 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습관의 차이인데요. 사실은 한국에서는 제가 오래 사업을 해봤더니 이런 거까지 하나하나 일일이 보고하는 거는 번거롭게 만드는 거 아닐까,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일본 사람 같이 보고, 연락, 상담 안 합니다. 그러나 일본 경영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뭔가 속이고 싶으니까 보고를 안 한다 라든가, 속이고 싶으니까 사전에 상담 안 한다든가, 이게 그냥 습관의 차이일 뿐인데 나쁘게 받아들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본 경영자들한테 강의할 때는 그렇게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고, 물론 일본에서 그렇게 보고 연락 상담 안 하는 사람은 그렇게 속이려고 하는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, 그러나 한국에서는 안 그렇다, 그렇게 설명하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그냥 문화의 차이인데요. 서로가 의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가능성에 대한 그 표현의 차이인데요. 일본 사람은 만약에 100%라고 생각해도 무슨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날인하거나 돈으로 송금한다든가 아무튼 그때까지는 100%라는 말을 잘 안 써요. 근데 한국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뭐 90% 정도 뭐 될 거라고 생각하면은 뭐 잘 될 거예요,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제가 어떤 일본의 큰 부동산 펀드가 있는데요. 한국 돈으로 한 4조 원 정도 운용하고 있는 부동산 펀드인데요. 거기 사장님이 한국에 건물 사고 싶다 해서 제가 건물을 찾아서 어떤 한국 건설회사가 갖고 있는 건물을 일본에서 했더니 일본에서 사고 싶다 해서 그 일본 사장님이 한국에 오셨어요. 그때 강남에 있는 르네상스 호텔에서 건설회사 회장님하고 일본 회사 사장님하고 저하고 셋이 거기서 만났는데요. 저는 벌써 머릿속에서 이 건물이 팔리면 어느 정도 수수료가 들어온다고 마음속에서 사실은 기뻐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은 일본에서는 사고 싶다, 한국에서는 팔고 싶다 라고 했는데 싸워서 이 거래가 없어졌어요. 이게 간단하게 하면은 한국 회장님이 일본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. 이 건물을 사는 가능성이 몇 프로입니까? 라고. 그 사장님은 물론 100%라고 생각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90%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한국 회장님이 사장인데 왜 90%냐? 자기가 결정하면 되는 거 아니냐? 당신 무슨 일 때문에 한국에 왔냐? 무슨 목적으로 자기를 놀리러 왔냐? 이렇게 하셨는데 일본 사장님이 이사회에서 부정적인 의견 나올 수도 있고 또 자기가 내일 일본에 돌아갈 때 비행기 사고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. 그래서 100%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다 라고 했거든요. 그랬더니 한국 회장님이 아니 이사회는 그냥 시키면 되는 건 아니냐. 그리고 비행기 사고가 발생하는 가능성이 얼마나 있냐. 웃기지 마라. 이렇게 돼가지고요. 그래서 일본 사장님도 성의가 있고 한국 회장님도 성의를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문화 차이 때문에 이 거래가 없어졌습니다. 이런 식으로 문화의 차이는 그냥 차이로 인식을 안 하고 자꾸자꾸 나쁘게 의심적으로 그리고 불신적으로 연결돼 가지고 뭔가 거래가 잘 안 되거나 없어지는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의 행동뿐만 아니라 상대방 행동의 의미라든가 배경까지 알고 있으면은 비즈니스의 성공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. 지난번에는 한일 일 진행하는 방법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. 이 방법의 차이하고 이 문화의 차이, 이 두 가지는 정말 중요합니다. 만약에 한일 비즈니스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 꼭 이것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